반갑습니다. 코인투자 쉽게 하자의 차교수입니다. 자, 네오코인 홀더분들 긴급 소식입니다. 아마 현재 시점에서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현재 네오 같은 경우에 삼월달 들어서면서 바닥을 잡는 듯 했으나 중순 이후부터 하락 추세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흐르고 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만에 하나 지금 잘못 대응하시게 되면은 진짜로 업비트 삭제하고 여러분들 생각보다 꽤 오랫동안 들고 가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네오코인이 준비하고 있는 일정과 지금 시장이 많이 흔들리고 있는 만큼 기술적인 차트 분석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재 굉장히 상황이 안 좋다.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러냐면은 우리가 월봉 차트를 보셨을 때 지금 최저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모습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결국에 해당 최저점을 갱신을 했을 때는 그때부터는 진짜 멈추지 않고 흐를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무리 현재 시점에서 재단이 좋은 소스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요, 한번 투심이 깨진 경우에는 반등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약반등 이후에 다시 한번 더 밑으로 꽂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재단 쪽에서도 이번에 네오 씨이오가 직접 네오 급락 관련해서 비상 계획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최근 발생한 네오 토큰 급락과 관련해서 네오 재단이 시장 혼란을 해결하기 위해 비상 계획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자, 해당 비상 계획이 뭐냐면 지금 현재 네오코인 재단 쪽에서 staking 보상 이벤트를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 staking 보상이라는 거는 내가 네오코인을 한 개라도 들고 있으면 누구나 다 참여가 가능한 이벤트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누구는 거짓말하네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자, 저 같은 경우에 실제로 화면을 보시면 어, 네오 행사에도 여러 번 초청을 받아서 참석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웬만한 재단 관계자는 다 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하나로 십오만 원을 지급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보세요. 네오 재단에서도 이렇게 지금 초강수를 띄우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차트를 보셨을 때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금 시점에서 만에 하나 오천 원 후반대까지 밀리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바닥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때는 진짜로 속수무책으로 주르륵 흘러버리기 때문에 재단에서도 피해고 투자하시는 투자자분들한테도 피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재단에서도 이러한 부분들을 염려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 staking 보상 이벤트 링크를 제가 따로 먼저 입수를 했습니다. 해당 링크는 아직 오픈이 되지 않았고 사월 칠일부터 진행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칠일부터 모두 다한테 주는 게 아니라 네오 홀더분들한테만 지급할 예정이고 선착순으로 지급을 할 예정입니다. 십오만 원 금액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큰 금액이기 때문에 해당 보상은 조기 종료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도 네오코인을 들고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재단 관계자를 통해서 따로 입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먼저 오픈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자, 물론 이런 부분들로 여러분들한테 위로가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재단에서 이렇게 staking 보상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 건 여러분들한테 미안한 마음을 담아서 주는 어, 이벤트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이벤트는 반드시 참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해당 보상 이벤트 참여 링크를 받아보고 싶으신 우리 구독자분들은요, 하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으로 네오라고 남겨주시면 이번에 네오 재단에서 직접 지급할 예정인 십, 십오만 원 상당의 유에스디티 staking 보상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참여 링크는 사월 칠일부터 선착순으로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셔서 꼭 해당 금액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지금 시점에서 네오코인을 그럼 손절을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거든요. 자, 물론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겠지만 일전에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마냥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을 수도 있는데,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네오 재단 쪽에서도 계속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고요. 네오 재단에서 앞으로의 일정이 조금 남아있다라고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최저점을 갱신을 하면 절대적으로 안 되고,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바닥권을 잡았던 것보다 이미 금액 아래로 많이 밀리게 되면서 지금 바닥을 빠르게 잡아주는 게 포인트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바닥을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우리가 주봉 캔들로 보셨을 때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들어서면서 어떻게 보면은 연속적으로 양봉 캔들을 띄웠던 적이 없이 그대로 주봉 캔들로 쭉 하락 마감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바닥을 잡았다라고 하는 포인트는요, 연속적으로 두 개 이상의 양봉 캔들을 만들어내면은 그때가 바닥권 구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합니다. 자, 물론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이 시점부터는 매수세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붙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해당 포인트를 기대를 해봐야 된다라는 거고, 만약에 지금 구간에서 바닥권을 잡고 그대로 보합권으로 가져간다라고 하면은요, 지금 재단에서 원래는 신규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었습니다. 자, 근데 신규 프로젝트가 지금 차트 모습에서 발표가 돼봐야 사실은 크게 올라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재단에서도 일단은 해당 차트를 수습하기 위해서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보상 이벤트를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 차트적으로 어느 정도 안정권으로 잡아간다라고 했을 때 그때 발표할 신규 프로젝트입니다. 해당 화면을 보시면 이것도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재단 관계자를 통해서 제가 직접 입수를 한 거고요. 자, 해당 내용은 영어로 약 열다섯 장의 페이지로 나와 있다 보니까 제가 딱 보기 쉽게 두 장의 사진 파일로 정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오픈을 해드릴 예정이고, 제가 유튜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지 않는 이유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미리 도움이 되시라고 드리는 정보인데, 공개적으로 오픈을 했을 경우에는 타 유튜버들이 저희 쪽 내용을 도용을 해서 금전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공개 방송상에서는 지금처럼 모자이크를 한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해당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으로 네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었던 이번에 재단에서 준비하고 있는 보상 이벤트 참여 링크랑 해당 신규 프로젝트 관련 파일 정리한 두 장의 사진 파일을 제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 상황 속에서는 여러분들 혼자서 대응하지 마시고 제가 정보방도 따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정보방 내에선 개인적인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전에 고점에서 잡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 저한테 보내주실 때 까먹지 마시고 평단가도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방 내에서 평단가에 맞는 대응 전략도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보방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그 다음에 단기 스윙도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오전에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월 이십오일 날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에스티피 종목 안내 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약 하루 정도가 걸렸는데요. 지금처럼 악재 시장 속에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단기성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뭐 무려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이십사 시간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이십오일에 하락폭이 심했다 보니 종목 하나를 더 추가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두 번 안내 후에 맞돌이 코인 바운스 토큰 추천드리면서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면 추천 시간 하루 만에 무려 이십삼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제가 단타, 그 다음에 스윙 이러한 부분들을 나눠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단기 종목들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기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씩만 투자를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구백오십만 원 버시는 겁니다. 하루 만에요. 자, 단순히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보방 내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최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 개인 종목이 담긴 포트폴리오도 정보방 고정글을 걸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백 통에서 이백 통 가까이 문자를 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